돌다리 위에서. 그날은 훈련이 유난히 길었다. 늦은 봄이었지만 햇살은 초여름처럼 강했고 진혁은 라켓을 쥔 손에 땀이 차는 걸 느꼈다. 중학교 2학년. 학교 테니스부에 들어간 지도 어느덧 1년이 되어가고 있었다. 운동장에서 몇 시간이나 뛰어다닌 끝에 몸은 지쳐 있었지만 마음은 왠지 모르게 맑았다. 진혁은 라켓을 가방에 넣고 어깨에 걸친 수건으로 땀을 닦으며 학교를 나섰다. 집으로 가는 길은 두 갈래였다. 하나는 논길을 따라 멀리 돌아가는 길, 다른 하나는 동네 개울가를 건너는 좁은 지름길. 진혁은 언제나처럼 개울가 쪽으로 걸어갔다. 개울은 얕고 잔잔했다. 작은 돌다리가 놓여 있었고 그 위를 건너면 바로 마을 뒷길로 이어졌다. 물이 흐르는 소리와 참새들의 울음이 섞여 평소보다 평화로운 저녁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진혁은 멈춰섰다. 맞은편 돌다리 위에서 누군가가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다. 하얀 블라우스, 검은 단발머리, 햇빛을 받아 눈부시게 빛나는 얼굴. 그녀였다. 며칠 전 서울에서 전학 왔다던 여자아이. 같은 반은 아니었지만 교문에서 몇 번 스쳐 지나가며 본 적이 있었다. 최상미라는 이름도 기억하고 있었다. 그녀가 조심스레 돌 위를 딛고 건너오고 있었다. 하얀 운동화 끝이 물에 닿지 않으려 살짝살짝 움츠러들었고 그 모습이 어딘지 모르게 조심스럽고 예뻤다. 진혁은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한 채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심장이 두근거렸다. 왜 그랬는지 그는 몰랐다. 운동을 마친 후 피곤한 몸 때문인지 아니면 저 돌다리 위에 환한 얼굴 때문인지. 둘 사이엔 아직 몇 발짝의 거리. 그녀도 진혁을 발견한 듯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가볍게 미소 지었다. 진혁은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하게 되리란 걸 어렴풋이 느꼈다. 그 미소는 눈부셨고 돌 위에 내려앉은 햇살보다도 따뜻했고 그의 마음속 어딘가를 처음으로 조용히 건드렸다. 마치 아, 이런 게 첫사랑인가 싶을 정도로. 둘은 돌다리 중간에서 마주쳤다. 어색한 듯. 그러나 상미는 먼저 인사를 건넸다. 안녕. 테니스부 맞지? 진혁은 당황해 고개를 끄덕였다. 그저 응이라는 한마디밖에 떠오르지 않았다. 운동 많이 했나 봐. 얼굴이 빨개. 상미는 웃으며 말을 이었다. 그리고는 진혁의 곁을 스쳐 지나 돌다리를 건너갔다. 짧은 순간 살랑이는 바람처럼. 진혁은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돌 위에 남겨진 그녀의 발자국을 바라보며 물결이 일렁이는 개울을 가만히 내려다보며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다. 테니스 시합에서 이겼을 때보다 더 벅찼고 운동 후 마시는 차가운 물보다 더 시원한 기분. 아무 일도 하지 않았지만 무언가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만 같은 하루. 그날 이후 진혁은 매일 같은 시간에 개울가를 건넜다. 돌다리 위를 걷는 걸음이 평소보다 느려졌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마음이 그 자리에 머물렀다.
돌다리 위에서 처음 만난 그 순간, 그 짧은 인사와 미소가 진혁의 가슴 깊은 곳에 조용히 뿌리내리고 있었다. 그것이 진혁이라는 소년의 첫사랑이었다. 돌다리 위에서 이 그녀의 시선. 테니스 라켓을 쥔 진혁의 손바닥은 땀으로 젖어 있었다. 강하게 튀어오르는 공, 기세 좋게 뻗는 포핸드 스트로크. 중학교 2학년 진혁은 아직 몸이 완전히 다 자라지 않았지만 공을 칠 때만큼은 누구보다 진지했고 집중력은 팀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였다. 자, 진혁. 다시 한번. 몸 회전 크게. 코치의 목소리에 그는 무릎을 낮추고 다시 라켓을 휘둘렀다. 공이 쨍 소리를 내며 네트를 넘었다. 하지만 그 순간이었다. 저기 혹시 여기에서 운동하는 거 구경해도 되나요? 운동장이 잠시 조용해졌다. 코치가 공을 던지려다 말고 고개를 돌렸고 진혁을 포함한 모든 시선이 그곳으로 향했다. 철망 너머 하얀 셔츠에 교복 치마를 입은 한 여학생이 서 있었다. 최상미였다. 며칠 전 개울가 돌다리 위에서 마주쳤던 그녀. 코치는 난감한 얼굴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여긴 학생들이 함부로 들어오면 안 돼. 훈련 중이라 위험해. 죄송해요. 그런 줄 몰랐어요. 그냥 테니스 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잠깐 구경만 하고 싶었는데. 상미는 민망한 듯 고개를 살짝 숙였다. 하지만 그 말투에는 어딘가 모르게 조심스러운 호기심이 묻어 있었다. 코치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그럼 저기 벤치에 앉아서 조용히 보기만 해. 공 튀니까 절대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 네. 고맙습니다. 상미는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며 벤치 쪽으로 갔다. 그녀가 철망 안쪽으로 눈길을 주며 걷는 동안 진혁은 숨을 들이쉬는 것도 잊은 채 그대로 서 있었다. 뛰는 가슴을 진정시킬 수가 없었다. 공을 다시 받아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라켓을 움켜쥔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왜 여기 온 거지? 나 보러 온 건가? 아니, 그냥 구경일 수도 있고. 수백 가지 생각이 번개처럼 머릿속을 스쳤다. 하지만 어느 것도 확신할 수 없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상미의 시선이 지금 자신에게 닿아 있다는 것이었다. 훈련은 다시 시작되었지만 진혁의 집중력은 이미 흐트러져 있었다. 발은 반박자 느렸고 공은 네트에 걸리거나 라인을 벗어나기 일쑤였다. 진혁, 정신 어디에 두고 있어? 코치의 고함에도 그는 선뜻 대답을 하지 못했다. 멀리 벤치 위. 상미는 두 손을 무릎에 올린 채 조용히 진혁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었다. 얼굴엔 특별한 표정이 없었지만 그 눈빛은 분명히 관심이라는 이름의 감정을 담고 있었다. 진혁은 라켓을 다시 잡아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제발 한 번만 더 실수하지 마. 제대로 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 그 후 다시 시작된 랠리. 이번엔 포핸드도 백핸드도 거짓말처럼 깔끔하게 이어졌다. 진혁은 마치 마음속 불안과 떨림을 하나의 박자처럼 녹여내며 가장 잘하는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고 싶다. 그녀가 나를 바라보는 이 시간, 이 운동장이, 이 하늘이 전부 기억 속에 남았으면 좋겠다. 훈련이 끝나갈 무렵 상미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잠깐 고개를 들어 운동장을 바라보더니 살짝 손을 흔들고는 조용히 철망 밖으로 사라졌다. 진혁은 그녀가 떠나는 뒷모습을 한참이나 바라봤다. 땀이 얼굴을 타고 흐르고 가슴은 여전히 뛰었지만 그 안엔 알 수 없는 기쁨과 어지러운 설렘이 소용돌이쳤다. 이런 게 좋아하는 건가? 돌다리 위에서의 첫 마주침, 그리고 테니스장 너머의 시선. 진혁은 느꼈다. 자신의 일상이 그녀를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뉘고 있다는 것을. 아직은 말할 수 없지만 분명히 시작되고 있었다. 첫사랑이라는 이름의 긴 이야기. 돌다리 위에서 2피. 3제기. 수업종이 울리자 교실은 금세 술렁이기 시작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가을 햇살이 따사롭게 책상 위로 쏟아졌고 진혁은 책을 덮은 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수업 시간 내내 몇 번이고 자신의 시선은 운동장 한켠 벤치를 떠올렸다. 며칠 전 테니스장에 찾아왔던 최상미. 그녀의 하얀 얼굴과 조용한 눈빛이 자꾸만 머릿속에 남아 맴돌았다. 야, 진혁. 뭘 그렇게 멍 때려. 나와서 제기 좀 차자. 앞자리에 국환이와 종훈이가 진혁을 불러냈다. 쉬는 시간마다 종종 교실 뒤뜰에서 제기차기를 하곤 했는데 오늘은 날씨도 좋고 기분도 들떠 있는지 아이들의 텐션이 높았다. 싫어, 그냥 있을래. 뭐야, 또 상상 속 서정이 누나 생각 중이냐? 흐흐. 종훈이 장난스럽게 웃으며 진혁의 등을 툭 쳤다. 진혁은 얼굴을 붉히며 책을 닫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니거든. 에이, 뻔하긴. 빨리 나와. 그렇게 아이들은 교실 뒷문을 열고 뛰쳐나갔다. 뒤뜰엔 햇살이 포근하게 깔려 있었고 낡은 벤치와 키 작은 철쭉 나무들, 그리고 운동장 담벼락 아래에 깔린 마른 낙엽들이 소리 없이 구르고 있었다. 제기차기가 시작됐다. 종훈이 첫 발을 뻗어 제기를 찼고 뒤이어 민수가 두 번 연속으로 성공하며 환호를 질렀다. 진혁도 어색하게 한 번, 두 번 제기를 차며 몸을 풀고 있을 무렵이었다. 교실 건물 쪽에서 여학생 무리들이 웃음소리를 내며 지나오고 있었다. 하필이면 그 무리의 맨 뒤에 최상미가 있었다. 진혁은 본능적으로 눈길이 가는 걸 느꼈고 그 순간 국환이가 종훈에게 귓속말을 하며 피식 웃더니 말했다. 야, 일부러 상미가 지나갈 때 제기 그쪽으로 차볼까? 좋지. 진혁이 좋아하는 여자애잖아. 제기나 주워오라고 하자. 야, 진짜 하지 마라. 진혁이 작게 말했지만 이미 늦은 뒤였다. 종훈이 장난기 가득한 얼굴로 힘껏 제기를 찼고 그 제기는 빙글빙글 돌며 정확히 여학생들 무리 쪽으로 날아갔다.
깍! 여학생 한 명이 웃으며 몸을 피했고 제기는 상미의 발 앞에 떨어졌다. 상미는 놀란 듯 고개를 돌려 그들을 바라봤다. 진혁은 머리를 감싸쥐며 작게 중얼거렸다. 아, 진짜 미쳤냐 너희. 자, 진혁이 가서 제기 주워오시겠습니다. 민수가 깔깔거리며 등을 떠밀었다. 진혁은 얼굴이 붉게 달아오른 채 천천히 상미 쪽으로 걸어갔다. 가슴이 또다시 쿵쿵 뛰기 시작했다. 상미는 여전히 제기 앞에 서 있었다. 그는 조심스레 다가가며 말했다. 미안. 친구들이 장난친 거야. 상미는 그를 올려다보며 웃었다. 괜찮아. 다칠 뻔한 것도 아닌데 뭐. 그리고는 고개를 숙여 제기를 주워들고 진혁에게 내밀었다. 이거 내 거지? 진혁은 그 손끝에서 제기를 받아들며 손이 닿을 뻔한 순간 짧게 숨을 들이켰다. 고마워. 제기 잘 차더라. 생각보다 멋있었어. 그 한마디에 진혁의 얼굴은 다시금 붉어졌고 그는 제기를 품에 안고 돌아서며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다. 진짜 죽겠다. 뒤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상미의 친구들이 그 둘을 놀리며 멀어져 갔고 상미는 한 번 더 작게 손을 흔들며 교실로 돌아갔다. 진혁이 얼굴 토마토 됐다. 종훈과 국화는 그를 놀리며 제기차기를 재개했지만 진혁은 그 후로 한 번도 제대로 발을 뻗지 못했다. 제기보다 더 가볍게 떠오른 감정. 그 감정이 진혁의 가슴을 살금살금 간지리고 있었다. 돌다리 위에서 2피. 4주일. 야, 너 교회 다녀? 점심시간 진혁은 말없이 김을 찢어 밥 위에 얹고 있다가 문득 떠오른 생각을 민수에게 던졌다. 교회? 나 어릴 때 엄마 따라 몇 번 갔었지. 왜? 진혁은 잠시 머뭇거리다 아무렇지 않은 척 말했다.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하지만 민수는 그의 표정을 슬쩍 읽어냈다. 혹시 상미 때문에? 진혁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말없이 밥만 씹었지만 대답은 이미 그 표정에 다 쓰여 있었다. 며칠 전 같은 반 여학생들이 얘기하는 걸 우연히 들었다. 상미 교회 다닌대. 매주 일요일 아침에 어쩌고저쩌고. 그 말이 진혁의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다. 교회 예배 성가대 찬송가. 그는 교회를 가본 적이 없었다. 엄마는 가끔 절에 다니고 아빠는 주말마다 낚시만 다녔다. 그에게 교회는 TV 속에서 보던 성탄절 풍경이 전부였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상미가 다닌다고 하니까 괜히 궁금해졌다. 그 안에서 그녀는 어떤 얼굴을 하고 있을까? 예배 시간에 어떤 노래를 부를까? 거기선 누굴 보고 웃을까? 그렇게 그 주 일요일 아침, 진혁은 교복을 입지도 운동복을 입지도 않은 채 조금 어색한 민간인 복장으로 집을 나섰다. 모자도 썼다. 괜히 얼굴이 들킬까봐. 괜히 쟤 왜 왔대? 라는 말이 들릴까봐. 진짜 갈 거냐? 국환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종훈도 따라왔다. 둘 다 장난 삼아 나선 길이었지만 진혁의 표정이 진지하자 왠지 같이 예배를 봐야 할 것 같았다.
응. 그냥 구경만. 세 친구는 동네 언덕 위 작은 교회의 입구 앞에 섰다. 파란 십자가가 박힌 흰 벽 건물. 주일 아침답게 아이들, 어른들, 삼삼오오 모여드는 사람들. 진혁은 조심스럽게 신발을 벗고 종훈과 국환도 뒤를 따라 예배당 안으로 들어섰다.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은 바닥에 노란 조각 그림을 그려냈다. 아이들이 쭈르륵 앉아있고 어른들은 조용히 찬송가 책을 펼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안쪽 맨 앞줄. 상미가 있었다. 하얀 블라우스에 긴 머리를 따아 넘긴 채 조용히 앉아 찬송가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진혁의 심장이 그 순간 운동경기 시작 직전처럼 요동쳤다. 말을 걸 수도 없고 눈을 마주칠 수도 없었다. 하지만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진혁의 마음은 자꾸만 벅차올랐다. 일어나셔서 찬송가 210장 부르시겠습니다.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났고 진혁도 어색하게 따라 일어섰다. 옆에서는 민수와 종훈이 몰래 킥킥거리고 있었지만 진혁의 시선은 오직 앞에 있는 그녀만을 따라가고 있었다. 상미는 조용히 입을 열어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었다. 맑고 고요한 목소리가 교회 안에 은은히 퍼지는 듯했다. 진혁은 가슴 속에서 뭔가 울컥하는 걸 느꼈다. 그건 기도도 찬송도 신앙도 아니었다. 그냥 그녀가 있는 곳에 있다는 벅참이었다. 예배가 끝나고 나오는 길. 상미는 아직 교회 앞에서 친구들과 얘기 중이었다. 진혁은 서둘러 골목 모퉁이로 몸을 숨겼다. 종훈이 킥킥 웃으며 말했다. 야, 너 뭐하냐? 왜 도망쳐? 봐버렸잖아, 내 얼굴. 민수가 말했다. 그래도 잘했어. 이 정도면 거의 고백이지. 진혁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아직 준비 안 됐어. 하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다. 이 작은 용기가 그녀에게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첫 발걸음이었다는 걸. 그날 저녁 진혁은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책은 펴졌지만 읽히지 않았다. 대신 머릿속에 계속해서 맴도는 하나의 멜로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그 노래가 들릴 때마다 그녀의 모습이 떠올랐고 진혁은 조용히 웃었다. 사랑은 때로 제기 하나, 찬송가 한 구절, 그리고 조용한 예배당의 공기 속에서 시작된다. 돌다리 위에서 잎이 오 말하지 못한 성탄절. 자, 이제 막이 오릅니다. 중등부 크리스마스 연극, 작은 마구간의 기적. 교회 본당에 밝은 조명이 켜졌고 수십 명의 아이들과 교사들, 그리고 어른 신자들이 따뜻한 박수를 보냈다. 그 조명 아래 구유 옆에 수줍게 선 요셉 역의 진혁은 손에 들고 있는 대사 종이를 꼭 쥔 채 속으로 연습하던 대사를 되뇌었다. 상미가 보고 있겠지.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어 앞쪽을 바라보았다. 사람들 사이 희고 따뜻한 목도리를 두른 서정의 얼굴이 보였다. 정면은 아니었지만 그녀는 무대를 향해 조용히 웃고 있었다. 그 웃음 하나에 진혁은 숨이 잠깐 멎는 것 같았다. 마리아, 오늘 이 밤은 특별한 밤이에요. 아기 예수가 우리에게 왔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진혁은 첫 대사를 마쳤다. 작은 실수도 있었지만 예배당 안은 포근한 공기로 가득 찼고 사람들의 박수는 따뜻했다. 연극이 끝난 뒤 아이들은 뒤편에 모여 잘했어. 대사 하나 틀렸지? 그래도 분위기 좋았다. 하며 북적거렸다. 하지만 진혁은 상미가 본 자신의 모습을 어떻게 생각했을지 그 생각 하나로 머리가 하얘져 있었다. 말을 걸고 싶었다. 나 어땠어? 웃긴 연기였지? 아니, 그냥 메리 크리스마스. 그 한마디라도. 그런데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성탄 예배가 끝나고 중등부 아이들은 재학이네 집으로 몰려갔다. 크리스마스 이브. 밤새도록 놀자. 과자며 보드게임, 귤, 치킨, 방 하나에 3355 모여 앉아 떠드는 아이들. 진혁은 한쪽 구석에 앉아 있었다. 웃긴 영상을 보며 깔깔거리는 아이들 사이 상미는 반대편 끝에서 친구들과 작게 웃고 있었다. 둘 사이엔 겨우 3m 남짓한 거리. 하지만 그 거리는 그에게는 여전히 끝없이 멀게만 느껴졌다. 야, 진혁. 너 오늘 연극 잘하더라. 민수가 과자를 던지며 말했다. 그치? 특히 요셉 마지막 대사. 믿음은 기다림 속에서 태어난다. 그거 할 때 목소리 떨린 거 개웃겼음. 아이들이 웃음을 터뜨렸다. 진혁은 억지로 웃으며 머리를 긁적였다. 아, 긴장해서 그랬어. 그 순간 상미가 조용히 고개를 들더니 이쪽을 바라봤다. 그리고 짧게 눈이 마주쳤다. 진혁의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그녀는 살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다시 친구들 쪽으로 시선을 돌렸다. 그 짧은 눈빛 교환 하나에 진혁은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랐다. 지금이다. 가서 말하자. 정말 지금 안 하면 못해. 그는 벌떡 일어났지만 다시 주저앉았다. 아니야, 괜히 분위기 이상해질 수도 있어. 지금은 그냥 이대로 있어도 괜찮아. 밤은 깊어지고 아이들은 조금씩 지쳐갔다. 누군가는 바닥에서 이불을 덮고 잠들었고 누군가는 TV 앞에 기대 꾸벅꾸벅 졸았다. 진혁은 창가에 앉아 밖에 흩날리는 눈발을 바라보고 있었다. 아무 말 없이 말하지 못한 마음을 가슴에 품은 채 크리스마스는 그렇게 지나가고 있었다. 그날 밤 진혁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상미는 웃었고 그는 가만히 바라만 보았다. 하지만 그 눈빛 하나, 그 침묵 하나가 그에겐 무엇보다 깊은 기억이 되리라는 것을 그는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 돌다리 위에서 잎이 육말하지 못한 거리. 가을 소풍은 짧았지만 오래도록 마음에 남았다. 학교 뒷산으로 올라가 도시락을 나눠 먹고 풀숲에서 무심코 찍힌 사진들 속에는 그날의 햇살과 바람, 그리고 웃음소리가 담겨 있었다. 그중 한 장. 커다란 은행나무 아래 교복을 입고 조용히 서 있는 상미의 사진. 진혁은 누가 찍었는지도 모를 그 한 장의 사진을 자꾸만 들여다보게 됐다. 상미는 정면을 보지 않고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었고 입가에는 살짝 머금은 미소가 있었다. 그 모습이 그냥 진혁에게는 전부였다. 며칠 후 진혁은 작고 단정한 봉투를 꺼냈다. 종이 한 장, 그 안에 손글씨로 꾹꾹 눌러 쓴 짧은 글, 그리고 사진 한 장을 곱게 접어 함께 넣었다. 상미야, 그날 사진 속 너 예뻐서 그냥 보내주고 싶었어. 특별한 의미는 없고 그냥 그날이 좋았거든. 진혁. 편지를 완성한 뒤 그는 가방 깊숙한 곳에 넣었다. 그리고 며칠을 망설였다. 주려고 했던 거 맞나? 받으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하지만 어쩐지 사진을 다시 꺼내려 할 때마다 상미가 아닌 자신의 마음을 들킬까 두려워졌다. 그래서 그는 결국 직접 전하지 않고 그녀의 집 우편함에 넣기로 마음먹었다. 그날 오후 진혁은 학교가 끝나고 천천히 상미의 집 방향으로 걸었다. 그녀가 산다는 동네는 골목이 많았다. 낮은 벽돌집들 사이로 고요하게 이어지는 길. 가을 햇살이 골목길을 따뜻하게 비추고 있었다. 그는 주머니 속에서 봉투를 만지작거리며 상미의 집 앞 골목 어귀에 다다랐다. 그리고 그 순간 상미가 바로 맞은편에서 걸어오고 있었다. 진혁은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검은 가방을 한쪽 어깨에 걸고 머리를 질끈 묶은 채 상미는 작은 발걸음으로 골목을 지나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도 서로를 발견했다. 짧은 정적. 몇 초 정도였을까. 상미의 눈이 동그래졌고 진혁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은 듯 멈춰섰다. 그녀는 작게 웃으려다 말고 입을 조금 열었지만 무슨 말을 하려던 건지 끝내 소리는 나오지 않았다. 진혁도 마찬가지였다. 말해. 지금이야. 그냥 안녕이라도. 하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몸이 먼저 반응했다. 그는 고개를 살짝 숙인 채 상미의 옆을 조용히 지나쳐 걸었다. 숨도 크게 못 쉬고 눈도 마주치지 못한 채 서정은 그를 바라보며 잠시 그대로 서 있었다. 뒤돌아보지는 않았다. 진혁은 골목 끝에서 멈춰서서 들고 있던 봉투를 가만히 내려다보았다. 사진과 편지.
전하고 싶었던 마음. 그는 잠시 고민하다가 그 집 담벼락 옆 작은 우편함을 향해 조심스럽게 손을 뻗었다. 어쩌면 말하지 않아도 이걸 보면 알지도 모르니까. 그날 밤 진혁은 오래도록 잠들지 못했다. 입안에서만 맴돌던 안녕이라는 두 글자가 머리맡을 떠돌았고 상미의 놀란 눈빛이 계속해서 떠올랐다. 말하지 못한 하루. 하지만 그 마음은 편지 한 장으로, 사진 한 장으로 그녀에게 닿기를 바라고 있었다.